오늘 저희 교회 처음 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삼 층 삼백일 호실이 새가족 환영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꼭 들리셔서 교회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전도회별 모임 주일입니다. 다음 주는 위원회별 모임 주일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 찬양은 육남전도회입니다. 설교 후 사기 선교학교 수료식이 있습니다. 설교는 박승한 선교사, 특송은 선교학교 수료생 일동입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는 여전도회 연합헌신예배로 드려집니다. 강사는 신일교회 신영철 목사, 찬양은 할렐루야 찬양대, 특송은 여전도회 임원 일동입니다. 전교인 수련회가 사랑하는 교회, 사랑하는 가족, 하나 되는 우리라는 주제로 팔월 일일 목요일부터 삼일 토요일까지 이박 삼일로 무주 태권도원에서 열립니다. 다음 주부터 신청을 받습니다. 회비는 영아는 무료, 유치, 초, 중, 고, 청 그리고 칠십 세 이상은 사만 원, 성인은 칠만 원, 가족실은 이십만 원입니다. 단, 가족실은 영유아 및 노약자 등 보호자가 필요한 가족들에만 제공됩니다. 대구 씨씨씨 청년들과 함께하는 남부교회 여름 도시 전도단을 모집합니다. 유월 삼십일 주일은 예배와 전도 훈련을 하고 칠월 일일 월요일부터 삼일 수요일까지 남부교회 일대에서 복음을 전할 성도님들을 모집합니다. 식당에서 봉사하실 분들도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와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오후 네 시 담임 목사 사택에서 삼십 대 교구와 담임 목사와의 만남 시간이 있습니다. 삼십 대 부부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매월 첫째 주일에는 전도회별로 돌아가면서 식당 설거지를 돕기로 했습니다. 이번 주는 사여전도회, 칠월 첫째 주는 오여전도회입니다. 오늘 전도회별 모임 주보와 같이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서 모입니다. 오늘 중식은 류경애 권사 가정에서 범사감사로 섬겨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결혼 소식입니다. 김정래, 권순현 집사, 장남 김동현 형제의 결혼식이 유월 육일 목요일 오후 열두 시 이십 분 서울 아펠가모 광화문 엘엘층에서 열립니다. 차량 운행은 따로 없습니다. 일부 믿음의 찬양대 솔리스트 박진주 자매의 결혼식이 유월 팔일 토요일 오후 네 시 노비아갈라 동촌점 오 층 발렌티홀에서 열립니다. 교회에서는 세 시 십 분에 출발합니다. 이상으로 유월 이일 교회 소식을 마칩니다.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